아이고, 침묵에다가 도발에다가
음.
엄마.
와, 리밍 미, 미코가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솜브라.
저는 원래 스덕이라서 거의 대부분의 스토리를 다 깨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뭘 잡아야 되지? 줄, 힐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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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한대라고?
리밍. 음, 일단 루,
오, 피했어. 좋아.
뒤에 오던 바리안이 맞았으면 되게 웃겼을 것 같은데.
이거 루나라가 딜 할 수 있겠죠?
아무래도요.
못하려나? 응, 아니야.
스.
와, 힐 되는 거 봐, 힐 되는 거 봐. 와, 이- 뭐 저런.
아이고, 아프다. 어? 뒤로 어디로 간 거야?
자, 라인 가요, 라인 가요. 다들 라인 가요.
뭐 메디브님 일단 제가 top 가 있을 테니까 제 top에
불쌍한 루나라한테는,
아이야.
얼굴 비치면 메디브님 오시.
좋아. 이 불쌍한 루나라한테 힐러가 붙는 거 아주 좋고요.
올빼미 특이네. 아이야.
나이스.
아, 이게 미쳤나? 우, 살려줘.
오, 오, 이야.
살려줘. 좋아. 저 멍청한 노루 같으니.
팔백. 아, 우리 잘 맞추고 싶다.
아, 저, 저 너무 사기 아니에요? 저 솔직히
슬.
안 돼. 살고 싶어. 응? 살았어. 좋아.
오.
왜 이렇게 지고 계시지?
음.
만화 없어. 만화 없어.
쟤 둘 다 지원 거라서 제가 죽일 수가 없네요. 내려감.
지금 셈이 없는. 일단 올빼미 날라오겠죠? 어?
안 날아오네.
나이스.
공짜네?
오, 나이스 타이밍.
안녕. Yes, 잡았다.
못 잡아요, 못 잡아. 힐 때문에.
어.
어,
어, 스토커 여기 온다.
먹었죠?
스토커 여기 온다. 얘 보내고
top에 뭐죠?
야, 피 확 차는 거.
top에 올라가, top에 올라가서 좀 괴롭혀봐야겠다. 이런 못 괴롭히는 애네?
미드를 제가 봐야 돼 그러면. 음,
괴롭힐 수가 없는 아이네.
하나 없어요? 제가 줄 수 있는 건 이 정자밖에 없다.
아야,
정자밖에 없다, 지금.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이번 거 줘야겠네.
그래요?
진짜 루나라 뻥딜 진짜 미쳤다. 뻥딜만 있어.
나이스 메디브. 아, 침묵.
어이구야.
아이고.
왔어요?
어서 오세요.
네.
누가 나한테 귀 들고 있네?
나야 나.
너구나.
근데
씻고 왔어.
메디브 무적은? <laughs> 죽을 뻔했네.
아이고, 저 죽었구만. 이것을 위한 슬로우다.
줄 잡으러 갈게요.
확시.
오케이.
만화가 살살 녹는 이런 슬픈 일.
보시 타네.
시시하게 싸우는 건 더는 못 봐주겠다.
밑에다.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이건 무리 안 해도 돼요.
네. 다 내려갔구만.
그냥 줍시다, 줍시다. 쟤는 마이크가 안 되지 참.
마이크 안 되는 친구. 내가,
네네, 그냥 미셔야 돼. 어,
음, 딜 미터기가 터지는군. 과연 뻥딜러.
어, 씨.
뭐죠, 이 쿵쿵대는 소리는?
누군가의 거친 숨소리?
곰돌림이죠. 곰돌림 마이크 같은데. 맞네요. <laughs>
공물을 모으거나
아,
이제 거의 다 안 될
내
곰돌림.
것 같아.
저주를 걸리.
콧바람 소리가 우주를 뜯어요.
선택은 간단하다.
애들 위에 셋이죠? 슬그머니 내려갑니다. 이거 말피, 말표님? 말표님?
라인 보는 마음이 급했어요. 아이씨, 진짜.
왜 아무도 안 오지 근데? 막고 있을게요 그냥.
마시고 싶은데 못 먹어.
막고만 있어야지.
마나는 잔뜩 드세요. 마나는 채워드릴 수 있어요.
그리드님은 뭐가 문제여서 컴퓨터가 안 된 것 같고, 곰돌림 제가 죄송한데 마이크 좀 끌게요.
아, 네.
드시면 돼요, 드시면 돼요. 누구 선풍기 바람인가 이게?
물 쿨 돌았다.
뭐 나한테서 무슨 소리 나요?
몰라, 선, 선풍기 소린가 모르겠다.
적들은 약해질
아, 선풍기 소린가 보다.
네, 계속 비비하는 소리가 좀
선풍기 지금 쐬고 있었거든.
<laughs>
더워가지고.
그럴 수 있지.
없죠, 많이.
저 힐 한 방만
요즘, 요즘 에임 상태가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어, 미친.
슬로우 먹어라. 오씨, 우리, 우리 말이 아닌 줄 알고 저 죽겠다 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 메디브 라인 클리어 이렇게 좋았나? <laughs> 메디브 이십 렙인 것 같네. <laughs> 혼자 이십 렙 찍었어 메디브. <laughs>
차,
음.
여기 있죠?
슬로우, 에이.
응? 아, 나이스 메디브.
<laughs> 개멋있어.
역시.
개멋있어.
아, 저 제다 제 저도 할 수 있, 저도 할 수 있다고요. 에이. 나이스 문.
아, 말까 했는데 가는 게 낫겠다. 안녕, 친구들.
아, <laughs>
서러워서 그리드님 우는 소리가.
아, 너 또, 너 어디 갔어, 너.
아, 아파.
부셔버릴 거야.
아, 조용히 해. 시끄러.
알았어.
모두.
아,
무서운 친구. 일단 달려들고 보네.
여기 지금
지금 오인큐인가요?
사인큐.
아, 끝나고 합류하겠습니다.
어, 아, 집에 오는 거 좋아.
아!
아니,
그는 갔습니다.
집에 왔더니
뒤통수에 버드 스트라이크.
<laughs> 회장님 급하셨나 보다. 미드 봐야겠다. 독한 채팅.
아, 루나라 딜을 못 이기네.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근데
애들 보쪽이네요. 탑푸시하고 이거.
아, 라면 먹고 싶다.
나도.
아, 맞, 저도요.
아이야.
방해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히오스를 하는 틈을 타서 하면은 이제 살찌고 아주 난리 나겠죠.
아이고, 으악.
라면은 먹고 싶지만 처음 주고 싶지 않다.
괜찮아요. 전 딜 미터기를 찢었다고.
오,
안 돼.
스펙타큘러 하시네.
안 돼, 겐지, 안 돼! 내 딜. <laughs>
아이, 이 정도는 뭐.
반반 겐지하고 있어?
음.
아이고, 저 녀석.
아, 올빼미.
왜 밀렸다.
저, 저 밀어내는 게 궁극기인가?
네, 궁이에요. 라인 클리어하고 계시냐고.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오, 오, 홀리 크랩, 관캐잖아.
예?
여기 있어요.
아, 좀 복잡한 사연이 있어가지고 예전에 뛰었던 컴의 관캐랑 같은 컴으로 뛰고 있습니다.
뭐야, 뺐나? 아래 내려가야겠다.
아이고야.
아래 방해만 해주세요. 빨리 갈게. 못 막나?
저거 되나?
줘도 될.
핫! 끊었다. 너는 말퓨리온이다.
아, 나이스 보. 너무 좋다. 아, 케어 너무 좋아.
먹어야지. 미안해. 미안해. 안 먹을게. 먹을 거야. 용.
어, 저기 안 죽었네. 줄 잡으러 갑시다. 어, 줄이 아니지. 음, 애매하고.
<laughs> 불쌍한 바리안. 우린 여기서 뭘 해야 하죠?
아, 맞다. 님들 뚜벅이시지? 참.
먹이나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가서 탈 것을 가져오시죠.
<laughs> 우린 여기서 뭘 해야 하죠?
그래서 여기서 파, 패러디를 하자면 여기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차.
반반. 가서 탈 것이나 가져와!
감사합니다.
난 탈출했어.
아, 드디어 루나라 딜 이겼다.
사실 방금 그 대사 서로님한테 하고 싶었는데 반말을 써야 돼가지고 못하겠더라고요.
아, 아, 상관없는데, 저는.
어? 나 바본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서론. 가서 탈 것을 가져오세요.
오, 예.
아유,
저는 믿고 있었습니다. 일부러 어그로 끌려고 들어간 거지.
저 녀석이 저런 말을 할 때는 분명히 은혜를 입었을 때밖에 없는데.
들어왔어요.
이거 제가 먹을게요. 계속 미세요.
감사합니다.
밀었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영웅들이 너희들이 내
발이 안 뒤로 가요.
안 돼.
총애를 얻었다.
음,
저들은 내 분노를 맛보리라.
누군가 나가는 소리가 났는데? 아, 행아웃이구나.
응.
깜짝이야.
좋아, 좋아. 아, 뭐야, 이게. 와, 힐 차는 거 봐.
오, 이거 재밌어 보인다. 근데 두, 쿨 같이 쓰는구나.
저주가 사그라들었다. 일단
핫! 아씨, 얼마 못 썼어.
오.
발이 안 저거 거강 쓰는 거 왜 이렇게 유쾌하지, 진짜.
와, 진짜 힐량 진짜 짱이다.
으아! 뭐 슈퍼?
어.
되게, 되게 좋아.
야, 처음
좋아, 우리 이겼다.
야, 죽을 듯이 죽을 듯이 안 죽네, 힐량이.
힐러가 스코프라서. <laughs> 왜 잡니?
그러니까 힐량이 미쳤네요, 진짜.
왜 잡니?
말도 안 돼, 힐량이. 왜, 왜?
올빼미한테 맞아 죽어요, 그러다.
아이고, 속박 걸리고 못 뜬다. 못 떴다.
네, 근데 저 문 쿨 돌걸요? 좀 있으면? 어 뭐야. 아 변이 센스. 센스쟁이.
<laughs> 변신했어.
변이 센스. 저희 캠프 안 돌아요?
그러게요.
캠프 아무것도 안 돌고 있네?
회장님 진짜. 도발하는 거 너무 좋아하신다.
변신! 어! 응? 이렇게 많이 들어가네 저 친구.
마리님, 실 받고, 마나도 받고.
나 이렇게 빠져나간다.
각이 안 나오나? 저는 안 될 것 같네요.
아이고.
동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
메디브가 조금 더 가까이 붙었으면 제가 뛰어서 도망가면 되는데 사거리 밖에서 알짱알짱알짱.
선택은 간단하다.
<laughs>
<laughs>
애들이 우드 try를 하지 않을까. 캠프라도 뭔가 해서.
엄마야, 줄 뭐야.
맞네요.
줄 저리가.
아니? 여길 들어올 생각을 일도 안 하다니? 먹고 있죠? 예.
응? 유객캔이 빠졌는데 두 번째 유객캔 어디 갔어요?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어.
<laughs>
하,
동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아파요. 아파요. 바리안이 와줬어.
응?
노루 약해요.
바리 와, 바리안이 와줘서 다정해.
나이스 메디브. 끝.
네?
제가 아까 먹어놓은 캠프가 가서 밀었습니다.
아, 캠프 갔었기요.
호호. 진짜 매장님, 매장님 매니저 너무 좀.
나 어디 갔어?
아, 저 접속 뭐.
좋았다.